왜 그것이 너에게 일어났는지 고민할 필요는 없다. 내려놓아라. 상황이 얼마나 나쁜 건 간에 그것은 곧 변할 것이기 때문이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순리대로 살아라. 현재에 충실해라. 기대를 하지 말라. 판단하지도 말아라. 우리네 삶에서의 모든 상황은 그저 찰나이다. 그렇기에 상황이 좋다면 그저 온전히 즐기면 그뿐이다. 그리고 상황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영원하진 않을 것이고 점차 나아진다는 것을 기억하면 된다. 영원한 건 아무것도 없으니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마라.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고통의 원인은 집착이며 과도한 많은 걱정이 불행의 원인이다. 너무 큰 걱정을 하는 것은 불행을 일으키는 큰 원인이 된다. 불행의 가장 큰 원인은 생각이 너무 많아서다. 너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너를 휘두를 것이다. 과거란 이미 버려진 것이고 미래란 아직 오지 않은 것이다. 그러므로 현재를 관찰하라. 과거에 얼마나 힘들었던 간에 넌 얼마든지 항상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결코 너의 과거에 구애받지 마라. 단지 교훈이었을 뿐이며 그것이 너의 남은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다. 지나간 과거에 매달리지도 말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를 기다리지도 말아라. 오직 현재의 한 생각만을 굳게 지켜라. 그리하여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아라. 진실하고 굳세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최선의 길이다. 다른 사람이 널 좋아하도록 너 자신을 바꾸지 말아라. 오로지 솔직한 너 자신이 된다면 올바른 사람은 진짜 너의 모습을 사랑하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이 널 어떻게 느끼는지는 네가 관여할 수 없는 것이다. 바꾸려 하지 말고 오로지 너의 인생을 살고 행복을 누려라. 그리고 널 어떻게 여기는지 신경을 덜 쓸수록 더 행복해질 것이다. 또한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는 것도 바라지 말라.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지면 마음은 스스로 교만해진다. 그래서 성인이 말씀하시되 내 뜻에 맞지 않는 사람들도 무리를 이루라 하셨느니라.
함부로 다른 사람의 허물을 말하지 말라. 언젠가는 반드시 나에게 되돌아와 나를 손상시킬 것이다. 남의 착한 일은 드러내 주어라. 허물은 숨겨주고 남의 부끄러운 점은 감추어 주어라. 그리고 중요한 이야기는 발설하지 말라. 작은 은혜라도 반드시 갚을 것을 생각하고 자기를 원망하더라도 항상 착한 마음을 가져라. 자기를 원망하는 자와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똑같이 괴로워하거든 먼저 원망하는 자를 구원하라. 세상 모든 일은 저마다 적절한 시기가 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신을 괴롭히면 인생의 즐거움을 모르게 된다. 타인과의 경쟁심으로 인해 인생의 소소한 기쁨을 잃어버리고 행복하지 않은 삶을 살게 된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많이 베푸는 사람이다. 시샘하지도 말고 너무 경계하지도 말아라. 그저 너 자신이 최선의 마음이 되는 것에만 몰두해라. 약한 사람은 복수심에 사로잡히고 강한 사람은 용서할 줄 알고 현명한 사람은 상관하지 않는다. 행복이라는 것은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결코 느낄 수 없는 감정이다. 오늘의 우리는 과거에 우리가 생각한 모습이다. 인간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 인생은 가장 어려운 시험이다. 대부분 사람들은 모두가 다른 시험지를 갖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채 타인을 그저 흉내내기에 낙제를 하게 된다. 따라서 그 어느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아라. 오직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 의지하라. 나 아닌 누구도 자신을 구원할 수 없다. 스스로 길을 걸어가야 한다. 너 자신을 극복할 수 있으면 현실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 인간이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존재이다. 그런데 물건이란 사용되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다. 세상이 혼돈에 빠진 이유는 물건이 사랑을 받고 사람이 사용되기 때문이다. 슬픔이 있으면 기쁨이 있고 기쁨이 있으면 슬픔이 있다. 그러므로 기쁨과 슬픔을 가다듬어서 선도 없고 악도 없어야 비로소 집착을 떠나게 된다. 지난날의 그림자만을 추억하고 그리워하면 꺾어진 갈대와 같이 말라서 초췌해지리라. 그러나 지난날의 일을 반성하고 현재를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몸도 마음도 건전해지리라.
나는 어떤 행동에도 변하지 않고 닥쳐오는 운명의 존재를 믿지 않는다. 그러나 행동하지 않는 사람에게 닥쳐오는 운명을 믿는다. 너의 마음이 밝으면 해가 뜨고 너의 마음을 접으면 달도 진다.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말라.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온다. 입을 살펴라. 무엇을 들었다고 쉽게 행동하지 말고 그것이 사실인지 깊이 생각하여 이치가 명확할 때 과감히 행동하라. 위험에 직면해 두려워 말고 이익을 위해 남을 모함하지 말라. 남의 잘못을 보기는 쉽지만 나의 잘못을 보기는 어렵다. 인간은 남의 잘못은 바람에 까불리는 쭉정이처럼 잘 끄집어내면서도 자신의 잘못은 마치 교활한 노름꾼이 자기 패를 숨기듯 속에 감추어둔다. 오늘을 소홀히 하고서는 내일이 있을 수는 없다. 사람들에게 너의 계획을 말하지 말고 결과물을 보여주어라. 변화 그 자체는 결국 고통이 아니지만 변화에 저항하는 것은 고통 그 자체이다. 너가 진정으로 너 자신을 사랑한다면 절대로 다른 사람을 해치는 짓은 하지 않을 것이다.